K리그 올스타전이 이례적으로 서울이 아닌 안산에서 열렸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아픔을 위로하고 치유하기 위한 축구계와 안산시의 결정인데요. 모처럼 안산시는 활기를 찾았고 시민축구단 창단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K리그 올스타전이 열린 안산 와스타디움. 약 이만 오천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 신나는 공연으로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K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팬들에게 사인회도 열었습니다. 서울이 아닌 안산에서 열리는 첫 올스타전. 가까운 곳에서 축구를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축구팬들은 즐겁습니다.
학생이라서 멀리로 보러는 못 가니까 근처에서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최강희와 슈틸리케 두 감독이 꾸린 양팀의 경기. 낯익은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펼치는 활약에 관중들의 환호가 터져나옵니다. 올스타전의 백미는 골 세리머니. 슈틸리케 감독은 골프를 치는 모습을 연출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일 년 넘게 아픔을 겪고 있는 안산 시민에게 이번 올스타전은 큰 위로가 됐습니다. 또한 시민축구단 창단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안산에 시민구단 생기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축- 운동도 좋아해서 오는 건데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찾아갈 것 같고.
제종길 안산시장은 이번 올스타전을 계기로 시민축구단 창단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스포츠를 통해 시민이 하나가 되고 애향심도 높이는 계기를 마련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스포츠를 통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려고 하는데 시민들께서 몸도 튼튼 또 마음도 튼튼 그리고 고향 사랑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모처럼 안산 시민의 환호와 열기를 느낄 수 있었던 K리그 올스타전. 안산 시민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